안녕하세요. 이웃집한의사 정윤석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얼굴에 열감이 나거나 따가운데 뭘 해도 좋아지지 않는다면 이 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순환이 안 돼서 열이 위로 올라오는 경우에는 백태가 이렇게 두꺼운 경우가 많고요. 몸이 너무 건조하면서 열이 올라온다면 백태가 없거나 아예 혀가 갈라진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얼굴에 홍조가 있으신 분들은 이 뒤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혀가 이렇게 문제가 있다면 겉이 아닌 내 속열을 꺼야 합니다. 내 몸속이 호전이 되면 혀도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백태가 많고 지저분하던 혀가 이게 좀 더 깨끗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엄청 갈라졌던 혀가 이게 조금씩 붙게 됩니다. 이 혀와 함께 제가 오늘 얘기할 부분들이 좋아진다면 여러분도 이 빨간 얼굴에서 다시 원래의 얼굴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얼굴 열감과 따가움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병원에 가면 주로 안면홍조 또는 주사 피부염이라고 진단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사람 만나야 하니까 화장을 하지만 뒤집어질까봐 신경이 쓰이고, 저녁에 화장을 지우고 나서 더 빨개지는 걸 보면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보통 한의원은 이것저것 다 해보고 안 될 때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분들을 진료해보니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 증상을 해결해 줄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얼굴 피부가 깨끗해질 수도 더 빨개질 수도 있습니다. 얼굴 피부가 잘 안 낫는 분들은 공통적으로 이게 잠들기 힘들어하거나 자다가도 잘 깨고 소화력이 약하거나 변비가 있거나 아니면 시원한 물을 좋아하고 여성분인 경우에는 생리불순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원래는 한겨울에 히터 틀어진 이 지하철을 타면 얼굴이 진짜 홍당무가 되는 분도 이 증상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체질 진료하면서 이 증상들이 호전이 되면 얼굴로 올라오는 열도 살짝만 올라오게 됩니다. 저는 제 아내가 십 년간 피부가 계속 갈라지고 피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가려워서 긁는 거를 옆에서 계속 봐왔습니다. 그래서 피부 환자분들을 보면 너무 공감이 가고 정말 빨리 치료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제 아내는 두 아이의 엄마로서 피부 걱정 전혀 안 하고 잘 지내고 있는데요. 이 아내를 계기로 저는 현재 만성 피부질환 환자분들을 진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하루 종일 제 머릿속에는 어떻게 하면 이 피부 환자분들을 더 빨리 좋아지게 될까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렇게 피부에 미쳐있는 제가 지금부터 얼굴이 빨갛고 따가운 주사 피부염 환자분들이 도대체 어떤 관리, 어떤 치료를 받으면 좋은지, 어떤 거는 절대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얘기는 여러분이 들어보지 못한 얘기도 많이 있을 겁니다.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얼굴이 원래대로 하얗게 돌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주사피부염은 얼굴 중앙 부위에 발생하는 만성 충혈성 피부질환입니다. 이 코에서 코 주변, 이마, 턱 쪽으로 홍반이나 농포 등 염증이 생기면서 가려움, 따가움을 유발하는 질환이죠. 주사피부염이 생기는 원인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과도한 모낭충, 면역력 저하, 안 좋은 식습관, 그리고 외부 자극인데요. 모낭충은 피부에 사는 벌레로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모낭충 개체수가 너무 많아지면 염증을 유발하고 뾰루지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모낭충이 죽으면서 배설물도 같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서 세균 염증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피부과에서 주사 피부염을 진단받으면 모낭충을 직접 죽이는 수란트라 크림도 받고, 모낭충 때문에 생긴 염증을 잡기 위해 미노신이나 독시사이클린 같은 항생제를 처방받게 됩니다. 참고로 로렉스겔보다는 수란트라 크림이 모낭충을 없애는데 더 효과적입니다. 다만 모낭충으로 인해 주사 피부염이 생긴 경우에 스테로이드를 절대 먹거나 바르면 안 됩니다. 스테로이드를 먹으면 일시적으로 피부에 면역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니 얼굴이 좋아지는 것 같지만 이 면역세포가 없어져서 모낭충이 더 생겨버립니다. 그러면 처음엔 좋아지는 것 같아도 나중에 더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간혹 환자분들 경우에도 항생제 먹을 때는 괜찮았는데 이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를 먹은 경우에 더 많이 뒤집어졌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다고 항생제가 무조건 정답이란 얘기는 아닙니다. 항생제를 오랫동안 먹으면은 결국에는 장내에 좋은 세균이 죽으면서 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피부 치료한다고 몇 개월씩 항생제를 먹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항생제를 먹을 때는 피부가 괜찮다가 안 먹으니까 또 막 심해지는 게 반복이 된다면 항생제를 계속 먹으면서 치료를 할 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아까 제가 말한 두 번째 원인이었던 이 면역력이 저하된 것을 개선시켜야 합니다. 주사피부염 환자분들 중에는 모낭충에 문제가 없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경우에 환자분과 얘기를 해보면 이 병이 생기기 전에 오랫동안 힘들어했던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고객의 과도한 컴플레인, 결혼 초부터 시작된 뭐 시댁과의 갈등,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에 대한 스트레스, 그리고 요즘에는 학생분들이 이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아서 주사피부염이 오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화병으로 인해서 주사피부염이 생기게 되면 제가 처음에 말했던 그 증상들도 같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속에서 계속 열이 올라오다 보니까 그 숙면을 취하기가 어렵고 이 갑갑한 걸 싫어하고 시원한 물을 찾게 됩니다. 이 아랫배 쪽으로는 차갑다 보니까 대변이나 자궁에도 문제가 생기고요. 그러면 당연히 이 부분들이 좋아져야 피부도 같이 좋아지겠죠. 그 중에서도 특히 잠을 잘 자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피부 환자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피부가 좋아지기 위해서 신경안정제나 수면제를 먹으면서 잠을 자는 거는 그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람의 체질에 맞춰서 진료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아까 말했던 증상들이 잘 나타나는 체질이 있습니다. 바로 소양인인데요. 이 체질은 가슴에 열이 많습니다. 안 그래도 여기 가슴에 열이 있는데 스트레스로 인해 이 상체 열이 더 많아지게 된 거죠. 이때는 열을 식혀주는 약재를 쓰면 자연스럽게 잠도 잘 자게 되고 얼굴의 열감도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환자분이 얼굴에 열감이 없어지는 것 말고도 잠도 잘 잔다고 할 때 정말 기쁘고 뿌듯합니다. 이럴 때는 한의사 하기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잠도 잘 자게 도와주고 이 소화기 염증을 봐주고 대변을 잘 보게 하는 약재를 체질 한약에 같이 넣어주면 장까지 편안해지게 되니 훨씬 면역력이 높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게 됩니다. 항생제, 면역 억제제, 수면제 등을 먹으면서 피부를 치료하는 것과는 관점이 조금 다르죠. 그래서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이러한 체질 진료를 받아보지 않았다면 꼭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체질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해 놓은 영상이 따로 있으니 나중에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소양인 뿐만 아니라 소음인 체질도 주사피부염이 생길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주사피부염이 있을 때 제가 환자분들한테 먹지 말라는 음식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유, 치즈와 같은 유제품, 커피, 밀가루, 그 중에서도 특히 튀긴 것, 인스턴트 음식, 그리고 매운 음식입니다. 주사피부염은 무조건 음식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피부가 뒤집어지는데도 환자분들이 과자나 밀가루, 인스턴트 음식을 드시는데요. 정말 안 좋습니다. 제가 항상 매주 환자분들을 체크할 때 여쭤봅니다. 이번 주 피부 어땠어요? 너무 좋았다고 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아, 원장님 좀 가렵고 열감이 올라왔어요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들께 제가 솔직히 말해보세요. 뭐 먹었어요? 이렇게 여쭤보면 간혹 술을 먹었던지 밀가루나 매운 음식을 먹었다고 솔직하게 얘기를 하십니다. 제가 말한 음식들을 우리 몸에서는 힘들게 소화시킵니다. 그 과정에서 당연히 열과 독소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안면 홍조가 생겼다는 건 우리 피부가 얇아진 것을 뜻합니다. 이 상황에서 이런 열과 독소는 우리 피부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음식들을 꼭 조심해야 하고 채소나 과일 등 자연에서 나온 건강한 음식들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 이 음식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양인 분들이 이런 증상이 잘 생긴다고 했죠? 소양인 분들이 제일 조심해야 하는 음식 중에 하나가 양고기, 닭고기, 카레, 그리고 생마늘, 생양파 등 매운 음식입니다. 특히 가장 대중적인 음식인 닭고기, 닭가슴살을 소양인 주사피부염 환자분들이 정말 많이 드시더라고요. 안 그래도 속에 열이 많은 소양인이 이런 음식들을 먹으면 더 뒤집어집니다. 특히 치킨은 닭고기에다가 기름에 튀기기까지 했으니 주사피부염 환자분들에게는 도움이 하나도 되지 않는 음식입니다. 소양인 분들은 성질이 차가운 해산물, 과일로는 수박, 파인애플, 딸기 등 시원한 음식이 도움이 됩니다. 소양인에게 좋은 음식 또한 제가 다른 영상에 자세히 풀어놓았으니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간혹 환자분들 중에 스테로이드 약을 먹고 나서 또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얼굴에 바르거나 레이저, 미백치료 또는 피부에 안 맞는 화장품을 잘못 써서 피부가 뒤집어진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환자분들께 얼굴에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는 거는 정말 신중하게 결정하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저가 참 아이러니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레이저 받고 피부가 뒤집어지기도 하고, 어떤 분은 주사 피부염이 있을 때 레이저 시술을 받고 좋아지기도 하니까요. 참고로 홍조 때문에 레이저 치료를 받으시는 거라면 브이빔이 제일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 이러한 레이저 치료는 염증이 없는 붉은 주사 피부염에 할만합니다. 하지만 내 피부에 염증이 많고 속에서 계속 열이 올라오는 분이라면 레이저 치료 후에 더 뒤집어질 수도 있고 좋아지더라도 재발하기 쉬우니까 꼭 신중하게 치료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주사 피부염의 원인 크게 네 가지와 어떻게 치료를 받으면 좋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가 진료해보면 진짜 여성분들이 이 질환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 진짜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본인이 항생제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인지 아니면 근본적인 면역력을 높이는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히 본인이 소양인에 해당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 꼭 체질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주사피부염 환자분들이 일반적으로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